안녕하세요. 아크 유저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원래 소식이 아침 일찍 올라와서 그 좀 정리를 할 시간이 있었는데 오늘은 늦게 올라와 가지고 편집도 없이 그냥 좀 대충 올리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제 에버레이션 생물 관련해 가지고 업데이트된 게 있는데 이름은 코스모라고 부르고 밥톨테일즈 디엘씨 유저들을 한정해 가지고 사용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엔진 업그레이드 관련한 소식인데 예전부터 이제 언리얼 오 점 사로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얘기는 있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제 세부 일정이 오늘 공개가 됐어요. 에버레이션이 출시되는 구월 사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구월 오일이죠. 그때 이제 에버레이션하고 같이 엔진 업그레이드를 동시에 진행한다고 하는데 중요한 사항은 이제 에이엠디 Fidelity Super Resolution 삼 점 일 옵션이 추가가 된다는 거예요. 기존에 이제 사용하던 거는 이제 Frame Generation 에프지라고 하잖아요. 그 기능 같은 경우는 초기 로딩이나 이제 뭐 우리가 다른 거 한다고 Alt Tab을 누르고 백그라운드 갔다가 다시 또 foreground로 넘어가고 그러면서 비디오 메모리가 순간적으로 폭증하면서 크래쉬가 계속 생겼거든요. 이 기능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지피유가 그래서 많지 않았어요. 이제 비디오 메모리가 넉넉한 사공칠공급이나 뭐 사공팔공급 이상급 그런 것들은 이제 문제없이 쓸 수 있었는데 사공육공 팔 기가급으로만 내려가도 이게 좀 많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에프에스알 삼 점 일 지원되고 나면은 와일드카드에서도 Frame Generation 기능은 제거를 한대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와카를 욕할 수가 없는 게 언리얼 엔진에서 발생하는 문제라 보면 되거든요. 언리얼 기반 게임에서 쓰라고 이제 이 플러그인을 만들어 놨는데 불안정한 거죠. 다른 게임에서도 이 에프지 기능을 좀 여러 문제가 발생해 가지고 그 옵션에서 제거하는 그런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엔비디아 천팔십급 여기서 최소 못해도 낮은 옵션에서 삼십 프레임은 이제 유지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또 중요한 소식 있으면은 이렇게 업로드 하거나 아니면 커뮤니티 통해서 알려드릴게요.